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하드모드 지옥 불반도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음, 지금 우리 도시 일단은 흑자는 이제 나고 있어요. 시간당 천삼백 크레딧 정도 벌고 있고, 하지만 문제는 이쪽 행복탭 보시면은 높은 범죄율과 높은 전기요금으로 시민들의 삶의 질 수준이 상당히 낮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나는 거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총합으로 플러스 사밖에 안 되네요. 야, 이거 조금 살기 쉽지 않은 동네긴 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목표는 이제 도시를 더 이상 다시 적자 파산 상태로 빠지지 않게 함과 동시에 이제 흑자폭을 늘려서 여기 있는 행복, 행복에서 마이너스가 되는 범죄율과 전기요금을 잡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단계까지는 절반 정도 남았고, 다음 단계 되면은 통신 열리네요. 통신 우편. 그 다음으로 들어갈 건 없으니까 이제 돈 드는 사업은 이제 오 단계에서 통신이랑 우편만 열리면은 이제 막 돈 많이 내면서 추가해야 될 공공시설은 없거든요. 일단 그렇게 가보도록 하죠. 속도 올리고 중밀도 수요 올라오는 거 잡아주겠습니다. 상점가도 여기 가운데 조금 넣어주고, 오케이, 이거 열렸고요. 이거 열린 것들 돈 없어서 못 짓... 아, 어, 아, 이거 공짜로 지을 수 있었어? 어, 몰랐네. 어, 이러면 짓지. 음, 공짜로 지을 수 있는 거는 지어야겠죠? 코룬둠 콘도. 꽤나 디자인 예쁘니까 이쪽에 강변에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앞에서 이상한 게 흘러나오긴 하지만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빌라시티, 이거는 음료수 가게라고 하네요. 여기 뒤에 자리 딱 나죠? 그 상업수요가 계속 있다. 그죠? 음. 이쪽 편에 상업지역 조금 더 놔줘 봅시다. 음, 이쪽 동네 이 정도로 길 잡아주시고, 상업구역은 이쪽 큰 길에다가 조금 넣어줄게요. 그리고 공원 같은 것도 넣어줘야 되는데 돈이 없네. 방법이 없다 이야. 자, 이 시민들 생활 수준은 와우. 높은 범죄율 마이너스 십오? 아, 범죄를 잡아야 되는데 경찰서 지금 전부 다 순찰 중이거든요. 일단 여섯 대 보내고요. 범죄율만 어떻게 잡으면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수익 항목이 세금, 서비스 요금, 지출은 서비스 유지비, 거래, 전기 수입으로 또 돈이 빠져나가고 있네. 전기가 또 수요가 조금 늘었나 보구나. 오케이. 근데 좀 비싸네. 이거 빚을 좀 더 낼까요? 일단 고밀도 수요 오는 거부터 여기 저임대료 주택 하나 지어주고요. 우리 도시 시민들은 잘 살고 계신가? 추적하고 계신 시민분들이죠? 슬픔과 아픔, 병원 같네요. 다음에 이달 에일리씨, 이 친구는 뭐 대충 불행함, 쉽지 않은 삶을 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미안하다 얘들아. 다음에 대출이자가 오천, 서비스 거래로 육만이니까 이거 대출을 다시 조금 더 내가지고 어, 석탄 발전소를 지을까? 십만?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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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우리 그거 있지 않아요? 우리 전기 이거 그래 예산 오십 퍼센트였잖아. 팔십 퍼센트 하면은 전기, 그렇지, 전기 여유 있고 오히려 수출까지 하고. 오케이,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수입된 전기 요 파트가 곧 사라질 것 같아요. 그렇지, 수입된 전기 영이 되고 이제 수출된 전기로 수익 내고. 어, 이거 괜찮은데? 수익이 좀 쏠쏠하다. 나쁘지 않은데요. 그리고 저번에 돈 없어서 공사하다가 끊겼던 이쪽 길은 이렇게, 에, 마저 채워주도록 할게요. 우리 초등학교는 괜찮나? 음, 아직 여유 있고요. 아, 고등학교도 지어줘야 되는데. 와, 삼십만 크레딧? 장난해? <laughs> 삼만 아니죠? 이거 삼십만이죠. 와, 맙소사. 돈 어떻게 모음? 일단은 요대로 가보도록 합시다. 다음에 우리 조금 더 돈을 벌 수 있는 부업으로 이제 임업을 조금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저번 편에 말씀드렸는데 여기 지옥볼반도 임업 사업을 조금 해볼까 하거든요. 차 안 막히죠? 음. 우리 이쪽에 땅 한 칸만 사고요. 어? 땅 살 돈도 없냐? 아이 참. 일단 사야 되니까 기다려봐. 오케이, 마일스톤 오 단계 아주 작은 마을. 자, 이제 채소 석탄 열렸고요. 그 다음에 주상복합 통신 우편 열렸습니다. 잠깐 일시정지 해놓고 일단 통신, 음, 우편함, 우체국, 우체국을 지을 돈은 없거든요. 근데 이거 우체국 없이 우편함만 지어도 돼요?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 일단 깔아볼게요. 이게 통하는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우체국 깔아놓고요. 그 다음에 무선 안테나 대충 이쯤에 하나 깔아놓겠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하나 깔아놓고. 이게 최선이야. 더 이상은 못해줘. 여기도 필요한가요? 돈 아까운데 일단 이렇게만 해놓죠. 그 다음에 우리 임업하기 위해서 여기 땅 하나 구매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돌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자갈도로를 이쪽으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 지역 도구로 드래그를 해서 뭐 요런 느낌으로 벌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이제 나무부터 뽑아봅시다. 좋아요. 산업구역이 더 필요한가? 산업수요가 더 올라오네요. 뭐 우리 공장 같은 경우는 우리 도시 핵심 기관이니까 음, 땅 하나만 더 살까? 여기 사고, 여기 석유가 조금 있다고 뜨는데 지금 석유가 안 열려서 못 캐는데 나중에 한번 볼게요. 이쪽에 아무래도 석유가 조금 깔려있을 가능성이 조금 있나 봅니다. 이거 보시면 여기 클릭하면 뜨거든요. 보시면 여기 석유 매장지 천이백 톤 이렇게 뜨기 때문에 광석은 없고 아쉽게도 나중에 여기 원유 시추되면 한번 해보는 걸로. 늘어난 산업수요는 이쪽에서 빼주시고, 오, 범죄율 좀 많이 떨어졌네요. 좋다. 이쪽에 저밀도 마저 채워버리겠습니다. 수요 올라오는 거 다 빼주고요. 범죄율이 좀 잡히나? 잡히는 것 같... 아, 다시 느나? 빨리 범죄율이 잡히면 좋겠네. 중밀도 올라오는 거는 주상복합으로 빼줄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상업수요도 좀 있어가지고 그냥 겸사겸사 같이 빼버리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아, 정책. 갓길 주차비 받죠? 돈 내놔. 에너지 소비의식, 전기 소비량 오 퍼센트 감소. 그치, 중요하지, 중요하지. 여기 좌동도 갓길 주차비 오십 크레딧, 그 다음에 에너지 소비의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밀도 수요가 갑자기 조금 폭증하는 느낌이 있네요. 뭐 어차피 여기 저밀도 쓰려고 자리 잡아놨던 데니까 그냥 저밀도 쭉 집어넣겠습니다. 어, 뭐야. 갑자기 수익이 많이 많이 늘었는데? 아, 주차요금이 엄청난데요? 이거 뭐야? <gasps> 이거지, 이거지. 우리 도시 주차장 안 지을게요. 다 주차요금 내라 그래라. 이 정도 수익이면은 드디어 전기세 감면을 시켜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전기세 기분이다. 그동안 우리 시민분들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기준 백 퍼센트에서 더 낮춰가지고 팔십사 퍼센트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시민들이 많이 좋아하시겠죠? 그 다음에 이래도 아직 여유 있으니까, 아, 뭐야, 이거 갑자기 게임이 이지해져 버린 거 아니야? <laughs> 소방 예산도 이제 조금 늘리고요. 의료 예산도 팔십까지 늘리고요. 전기는 뭐야, 또 수입 중이네. 전기 예산 백 퍼센트까지 늘려주시고, 이러면은 어 이래도 돈 괜찮아. 오케이. 범죄율만 조금 더 잡히면은 뭐 충분히 될만하네요. 그리고 돈이 지금 꽤나 많이 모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고등학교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갈게요. 오케이, 돈 털어가지고 고등학교 지어주고요. 교육만이 살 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저밀도 수요 올라오는 거는 이쪽 편 있죠. 고속도로 아래쪽. 이쪽으로 빼줄게요. 뭐 대충 간단하게 이 정도 느낌으로 하고 저밀도 주거지 들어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지금 길을 조금 낼 수 있잖아요. 여기에 농가 조금 잡고, 여기 이쪽은 비옥한 땅 되니까 이제 곡물 재배를 좀 합시다. 이쪽 큰 데다가 곡물 재배하고 반대편에 채소 재배할게요. 한 요 정도 느낌? 그 다음에 농가 느낌으로 여기다가 저밀도 주택 조금만 넣어주고, 도시 입구가 차가 좀 막히나? 이거 다음 편쯤에서는 너무 막히면 해결해 주도록 합시다. 아직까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공원 모자란 데 있으면 이제 공원을 조금 지어주는 걸로. 뭐 이쪽 편에 하나 하고 이쪽 동네에도. 오케이, 육 단계 좋아요. 뭐 적당히 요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이번 편 여기서 이렇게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큰 고비는 지난 느낌이라서 다행이네요. 그럼 우리 다음 편에 더 재미난 내용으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너츠였습니다.